한국 불교음악의 거장이자 경제범패 문화유산 일 세대인 벽응스님. 스님이 원적에 든 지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 스님의 태평소 가락을 보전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보도에 윤호섭 기자입니다.
불교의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악기인 태평소 전승을 위해 태고종이 나섰습니다. 영산재와 수륙재 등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의식에 필요한 태평소지만 갈수록 출가자 전승이 줄어들면서 대응책을 마련한 겁니다. 태고종 부설로 어제 창립한 벽응스님계 재태평소 보존회, 이십 세기 태평소와 범패에서 족적을 남긴 경제범패 문화유산 일 세대 어장 벽응스님의 가락을 전승하는 단체입니다. 초대 회장은 벽응스님에게서 태평소를 사사하고 불교 대취타로 태고 명인에 지정된 지허스님이 맡았습니다.
이제 전문 악사들이 와가지고 연주하는 것을 제가 여러 차례 봤습니다. 앞으로 벽응스님의 선양 사업이라든가 벽응스님의 가락을 보존하기 위한 노력을 다할 것임을 인사 말씀과 함께 약속드리겠습니다.
보존회에는 태고종의 무형문화유산을 이끄는 전국의 단체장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태고종 총무원장 상진스님과 영산재 전승교육사 이룬스님, 이수자 원허스님이 고문으로 이름을 올렸고, 영산재 보존회, 아랫역 수륙재 보존회, 생전예수재 보존회 등 아홉 개 태고종 무형문화유산 단체장이 자문위원으로 활동합니다.
태고종이 갖고 있는 모든 무형문화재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좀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태평소 보존회는 태평소의 다음 세대 전승을 위한 전수교육과 전승활동, 각종 문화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일반인을 제외한 스님과 전법사라면 누구나 회원이 될 수 있고 종단이 다르더라도 자격에 제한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회장 지허 스님은 벽응 스님의 태평소 가락을 채보 중인 서울시 무형문화유산 삼현육각 이수자 박미은 씨를 전문위원으로 위촉하며 단체 전문성도 한층 높였습니다.
저희가 하지 못한 것을 예, 지역 선생님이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부끄럽기도 합니다.
배움에 그치지 말고 후학에게 전해야 한다는 벽응 스님의 당부는 오랜 세월을 건너 태고종도에 의해 실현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